네, 어제 술을 한 잔 이제 거하게 먹고 우리 멋쟁이 덕리버님이랑 오늘 파쓰리 갑니다. 가서 아침 운동하고 점심 먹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덕리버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운전해야 되니까.
네, 바로 시작하면 되나요? 햇빛이 없는 날씨라 예, 파쓰리 간만에 진짜 연습하러 왔네요. 첫 번째 홀은 사십오 미터 오십 야드. 오, good shot. Nice on. 자, 이 동네 선수 버디 펫. 터무니없죠. 자, 이번엔 육십오 미터 칠십일 야드. 아, 그린에 올라왔죠. 둘 다 한 사 미터, 오 미터 거리로 잘 올렸네. 이동래 아마추어 어, 버디 펫. 아, 어딜 보고 치는 거야. 오케이. Nice 파. 오케이. 자, 여기는 아, 팔십팔 야드. 가운데 해저드가 있고. 오샷! 한 이십 미터 버디 펫. 너무 많이 봤는데. 안녕히 가세요.
샷! 잘 올렸다.
아, 이제 연습 다 했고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운동 후 메뉴는 족발, 비빔면 세 개 끓여서 우리 덕리버님이랑 나눴습니다. 야, 밑에 쌈 있다, 여기. 그 땡초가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거를 여기다 놔줄까?
음. 음. 날치알 주먹밥이랑 막국수, 막국수. 음. 음, 드셔. 맛있다, 이것도.
다 먹었어, 너?
음, 다 먹어. 음. 운동하고 딱 와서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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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하면 한, 한 시간 반 정도 걷거든요. 아, 걷기 운동이죠. 음. 걷고 와서 딱 먹으면 맛있네. 음료수 갖다 줄까? 자, 뭘로 드실래?
나, 딸기.
음. 되게 배고팠어, 나.
맛있네.
음, 고소하지?
고소하다, 고소해.
음.
단짜가 딱이, 단, 단짜, 단짜? 단짜가 딱이네.
음.
음. 낮인데도 일찍 배달을 해줘, 이 집은. 우리 포장해놨지? 두 시면 배달되고 포장도 되고 하니까 너무 좋아.
이 집 체인점이야, 뭐야?
모르겠어. 음, 맛있다. 음, 밥 먹어. 음, 배고팠다가 운동하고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야. 아.
진짜 안 배고팠는데.
아까 파슬리에서 오는데 아니 무슨 대낮부터 족발을 시켜? 이러더니 이제 폭풍 폭풍. 비빔면 어, 족김치쌈. 음, 음. 싸먹어봐, 싸먹어봐. 음. 면에다가. 음.
면에다
음. 어, 괜찮아.
비빔면 넣고
음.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적당히 넣고.
밥 느낌으로.
음. 어, 괜찮네. 맨날 쟁반국수에서 먹었는데 비빔면, 비빔면이랑 족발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음. <clears throat> 배고픈 사람 치고 되게 천천히 드시네, 형.
어? 많이 찼어, 지금.
밥 먹으면서 이 친구 항상 음료수를 같이 먹거든요. 너무 신기해. 다 먹고 먹는 게 시원하지 않아?
음,
먹으면서?
겁나 유지.
아, 윤활유.
응.
아, 윤활제. 음.
딱 한 잔을 먹어야 잘 들어가.
음. 음식 맛이 끊기지 않아?
어, 그러니까.
음.
음. 그래도 더 맛있던데. 맞네, 생각보다.
음.
응? 앞발만 들어있어서 끝까지 맛있어. <clears throat> 족발을 혼자 먹든 열 명이서 먹든 양 때문이 아니라 맛 때문에 대짜를 먹어야 돼요. 음, 족발만큼은.
그렇지.
뭐야 뭐야, 젓가락 왜 놓는 거야? 마무리하세요. <laughs> 와, 이 형 거기서 다이어트 하려 그러네.
아, 다이어트.
고기랑 지금 뼈 밑에 다 이만큼 남았는데 지금. 와, 젓가락 내려버리네. 의리 없이. 끝까지 드세요. 어디서 살 뺄라 그래? 음. 음. 아! 오늘도 덕분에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